개혁신당 비례대표 후보 기호 칠 번 총 열 명. 일 번 이주영, 사십이 세 의사, 순천향대학교 천안병원 임상부 교수. 이 번 천하람, 삼십칠 세 변호사, 전 개혁신당 창당준비위원장. 삼 번 문지숙, 사십구 세 교수, 차의과대학교 교수. 사 번 곽대중, 사십구 세 작가, 현 지에스편의점주. 오 번 이재인, 육십사 세 교수, 전 청와대 여성가족비서관. 육 번 이기인, 삼십구 세 정당인, 전 십일 대 경기도의회 의원. 칠 번 정지현, 삼십오 세 변호사, 현 이지스 대표 변호사. 팔 번 곽노성, 오십사 세 교수, 전 식품안전정보원 원장. 구 번 박경애, 사십오 세 현 합동군사대학교 교관. 십 번 조성주, 사십오 세 현 정치발전소 상임이사. 이상 열 명입니다.